최종 부르심 11번. 내 사랑하는 사제들과 거룩한 종들아, 내 말씀을 두려워하지 마라. 2012년 11월 23일. 지극히 사랑하는 내 딸아, 내 예언자들과 시연자들에 대한 박해는 메시지에 대한 반대가 증가함에 따라 이제 더욱 심해지고 있다. 나는 너희 중에 특히 내 사랑하는 사제들과 거룩한 종들에게 말하거니와 내 말씀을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가 겪고 있는 두려움과 불확실성은 내게서 오는 것이 아니다. 만일 그것이 내게서 오지 않는다면 그것이 어디에서 오는가 하고 너희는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한다. 내 거룩한 말씀은 언제나 저항을 받는다. 내가 지상에 있던 시간 동안에 바리사이파였던 당시의 사제들은 나와 논쟁하려고 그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였다. 그들은 기회 있을 때마다 나를 걸려 넘어지게 하려 했고 나를 하느님의 말씀과 모순되게 만들기 위해 꾸며낸 질문들을 했지만 실패했다. 그들은 내가 대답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는 그들이 알고 있는 질문들에 대해 나를 대답하게 하려고 애를 썼을 때 나는 침묵하며 남아있었다. 비록 그들이 공들인 많은 의식들을 거행했고 비싼 긴 옷으로 차려입고 종교 예식을 집전했다 하더라도 그들에게 한 가지가 부족했음을 너희는 안다. 그들은 소량의 겸손도 갖추고 있지 않았다. 왜냐하면 그들은 거룩한 종들이라는 그들의 역할 때문에 자기들이 형제들보다 우위에 있다고 잘못 믿었기 때문이다. 그들은 공개의 장소에서 내 아버지의 거룩한 말씀에 대해 예언자들처럼 이야기했고 설교했으며 발표하였다. 그런데도 그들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셨던 것을 이해하지 못했고 그분께서 예언자들을 통하여 그들에게 주셨던 교훈들도 이해하지 못했다. 그들은 약속되어 있던 메시아의 강림의 시간이 그들 자신의 시대에 발생하고 있음을 받아들이지 못했다. 그들은 그 사건이 미래에 발생할 것이라고 믿었다. 그들은 내 답변들, 내 가르침들, 그리고 내가 영위했던 검소한 생활로 인해 혼란을 느꼈다. 그런데도 그들은 내게로 끌리는 것을 느꼈고 반복하여 다시 내게 도전하려고 계속해서 돌아오곤 하였다. 그때 그들은 부인할 수 없었던 사실인 영적인 문제들에 대한 내 지식 때문에 위협받는 것을 느꼈다. 그들은 나를 고문했다. 나는 내 아버지의 거룩한 뜻에 따라서 그들의 질문에 대답했다. 그리고 그들이 격노한 상태에서 손가락질하며 나를 가리켰을 때 나는 침묵하며 남아있었다. 하느님의 말씀에 관해 그들이 선포한 모든 지식에 대해 말하자면 그들은 사기꾼에 의해 기초가 놓인 함정 속에 빠졌던 것이다. 그들은 자신들의 지식이 내 지식보다 우월하다고 믿었다.
그들이 만들었던 교회의 계단식의 교계제도는 왕실의 군주제와 비슷했다. 그들이 영광으로 생각했던 왕은 하느님이 아니라 그들이 임명했던 그들의 왕들이었다. 상부의 계층은 그들의 지파들을 다스렸던 낮은 계층의 봉사자들과는 거의 의사소통을 하지 않았다. 그들은 가난하고 비천한 사람을 위해서는 거의 시간을 내지 않았던 것이다. 그들은 내 아버지를 얼마나 거슬렀는지, 그들은 나를 얼마나 괴롭혔는지, 그들은 자신들의 두 손에 많은 사람의 피를 묻혔지만 그런데도 그들은 대중들이 보기에 항상 두 손이 깨끗한 것처럼 꾸몄다. 그들이 받은 교육은 오로지 그들만이 거룩한 성경을 정확하게 해석할 수가 있다고 믿었다는 것을 의미했다. 내 말씀은 이단처럼 취급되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이다. 너무나 소수의 거룩한 종들이 나의 재림을 준비하고 있다. 내 교회 안에 있는 거룩한 사목자들로서 그들이 가진 자격증은 내가 승인하지 않은 분열을 만들어낼 수 있다. 오랜 세월 훈련을 받았고 신학에 대해 학식이 있는 이 사람들은 내 가르침들, 내 예언들 혹은 내가 말한 방식을 이해하는 데 실패했다. 너희 중에서 내 말씀에 의심을 품거나 거룩한 성경에 대해 너희의 결함 있는 지식으로 그것을 비교함으로써 불일치를 만들어내는 자들에게 말하는데 너희는 지금 중단해야 한다. 너희는 아무것도 배우지 못했느냐? 때가 가깝다는 것과 내가 너희를 준비시키고 있다는 것을 너희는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이냐? 내 재림을 위해 너희를 준비시키려는 내 거룩한 사명에 대한 원수들이 많이 있다. 그 공격들은 사악하다. 모든 경우에, 모든 곳에서, 모든 단계에서 이 메시지들을 통하여 나는 장애물들에 직면하고 있다. 만일 너희가 다시 오겠다는 내 약속을 받아들이지 못한다면 너희는 너희 스스로에게 질문을 해봐야 한다. 하느님의 이름으로 내 역할은 무엇인가? 그것은 거룩한 성사들을 단순히 집행만 하는 것인가? 아니다. 너희가 단지 그 역할만을 위해서 불림을 받은 것이 아니다. 너희가 하고 있는 방식으로 내 메시지들을 공격할 때 너희는 나를 슬픔과 좌절로 울게 만든다. 너희는 깨어있으라는 경고를 받아본 적이 없느냐? 왜냐하면 너희는 내가 재림할 때의 그날이나 그 시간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지금은 너희가 너희 영을 깨어있게 하고 내 아버지의 책에 포함되어 있는 말씀들을 읽으며 그런 다음 내가 식별의 은사로 너희를 축복하도록 기도해야 할 시간이다. 왜냐하면 너희는 조심스러우며 말하는 이가 너희의 예수인 내가 아니라고 걱정하기 때문에 너희 중에서 나를 거부하는 자들아, 나는 너희를 용서한다. 나는 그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가를 이해하지만 조만간 너희는 너희를 감싸는 내 사랑을 느낄 것이다. 너희 중에서 내게 귀 기울이기를 거부하는 자들로 말하자면 너희는 교만의 죄를 저지르고 있다. 너희 중에서 내 말씀을 공공연하게 매도하고 잡아찢고 그리고 내 메시지들이 악마에게서 온다고 주장하면 너희는 나를 잃어버릴 것이다. 책에서 얻은 영적 문제들에 대한 지식에서 생겨난 오만한 믿음에도 불구하고 너희는 진리에서 멀리 떨어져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너희는 내 이름에서 오는 진리보다 너희의 지식이 더 가치 있다고 여기기 때문이다. 마음이 깨끗하며 내가 누구인지를 알기에 나를 사랑하는 단순한 영혼을 내게 데려오너라. 그들은 낙원에서 나와 합류할 것이다. 하느님의 말씀을 목청껏 높여서 소리치는 교만으로 가득 차 있는 영혼을 내게 데려오너라. 그러면 나는 그를 던져버릴 것이다. 겸손한 마음으로 나를 신뢰하여라. 그러면 나는 너희 위에 내 은총들을 쏟아부을 것이다. 조건 없이 나를 사랑하여라. 그러면 너희는 지금 내 목소리를 알아들을 것이다. 너희는 운이 좋은 영혼들이다. 그러나 내가 가장 열망하고 그리워하는 자는 나로부터 그들 스스로를 제거한 영혼들이다. 오, 내게로 오너라. 내 거룩한 종들아. 나는 진리를 너희에게 준다. 왜냐하면 나는 너희가 나에 대한 충성을 쇄신하기를 원하기 때문이다. 내 가르침에 대한 불순종과 너희의 허약함을 인정하지 않는 것은 우리 사이를 이간시킨다. 육체의 심각한 죄들을 저지른 그런 거룩한 종들에게 말하거니와 내가 너희를 붙들 수 있도록 내게로 와야만 한다. 너희 죄들을 인정하여라. 그러면 내가 다시 오기 전에 너희가 다른 영혼들을 구출하는 것을 돕는데 적합해지도록 너희의 영혼을 쇄신시킬 것이다. 너희는 귀 기울여야만 한다. 만일 너희가 의심을 품고 있다면 나는 이것을 용납한다. 그러나 만일 너희가 내 예언자들을 해치려 한다면 너희는 그것에 대해 고통을 받을 것이다. 그렇게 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은 너희가 침묵하며 남아있는 것이다. 너희는 기꺼이 귀 기울여 들어야 하며 내 두 눈앞에서 너희 스스로를 낮춰야 한다. 오직 그때만 너희는 지상에서 내 몸을 대신하는 것에 적합해질 것이다. 너희의 예수.